저 오늘 나와 있는 자리가 센트레빌아스테리움시그니처 사전 점검 현장이거든요. 제가 오늘 일부 타입을 좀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동마다의 view가 좀 다르거든요. 북한산과 백련산 전체적으로 은평구를 바라볼 수 있는 view가 나오는 동들이 대부분 아파트 단지 가장자리에 있는 동이에요. 그래서 그런 타입이 가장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오구 타입 두 가지 타입 보러 갈게요. 가시죠. 아주 신축 아파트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기 백일 동이랑 백육, 백칠 동 사이에 이렇게 분수돼 있어요. 놀이터랑 아마 저기가 입주민 카페가 될 것 같습니다. 오구 타입 이십사 평 A 타입이거든요. 실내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자, 들어오세요. 여기 지금 실내 전실인데, 야, 꽤 넓어요. 여기 양 옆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어, 지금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서 현존하는 가장 최신의 아파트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거든요. 확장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컨이 주방 빼고 거실 방 세 개 총 네 대 설치되어 있는데, 아, 이거 기가 막힌 거는 여기가 고층인데 전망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여기 지금 북한산 백운대도 보여 지금. <laughs> 지금 은평구에 있는 북한산 저기 멀리 있는 이제 안산도 보이거든요. 홍제동에 있는. 여기 한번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이거 뭐 이런 집이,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등도 되게 예쁘게. 그리고 바로 이쪽에 일자형 주방이 있, 있는데, 아, 요즘 나오는 주방들 보면은 지금 냉장고 자리 총 네 대 들어갈 수 있는 수납장, 시스템장이 짜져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굉장히 좀 다 아주 아주 예쁘고, 주방에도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거든요. 아, 이쪽이 세탁기 놓는 자리. 자, 이렇게. 음. 여기가 그 방, 큰 방이랑 거실, 작은 방 이렇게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 먼저 이쪽이 안방이에요. 안방에 이렇게 발코니 앞에 있고, 여기 위쪽에 그 빨래 건조할 수 있는 빨래걸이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파세코 건데 이 건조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시스템도 같이 갖춰져 있어요. 자, 여기서 보는 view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화장실 앞에 있고, 어, 샤워부스랑 같이 이렇게, 야, 새 집이라서 그런지 아주 냄새가 좋아요. 새 집 냄새. 고층이라서 다 뚫려 있습니다. 아주 밝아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작은 방 한번 보시죠.
아, 이쪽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 화장실이 이 욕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마지막 작은 방. 아, 작은 방에 이렇게 옵션으로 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음. 서랍장이랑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야, 이쪽도 진짜 여기 아이들 공부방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아주 기가 막힌 전망이 또 은평구의 산이란 산은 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보여줄 곳이 이십사 평형 C타입입니다. 자, C타입이 A타입은 판상형, C타입은 타워형인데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 자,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오시면은 전실 공간. 여기는 기역자 형태로 장이 짜져 있고 장 크기도 넉넉하기 때문에 이 신발 수납 같은 것도 충분히 다 가능할 거고, 아, 역시 여기 십이 층인데 아주 view가 또 끝내줍니다. 한번 보시죠. 야, <laughs> 진짜 집이 너무 환하고, 아, 이거 가리는 거 없으니까, 야, 이게 또 단지 안에 바로 앞에 동, 앞동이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저층 주거지거든요. 가리는 거 없이 그냥 확 보입니다. 그냥. 아, view 너무 괜찮다. 저 여기 <laughs> 앉아만 있어도 기분 되게 좋아질 것 같고 사람이 긍정적으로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타워형인데 일반적으로 판상형을 더 선호하시는데 그 이유가 앞에 거실 창이랑 주방 창문이 이어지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된다라고 하는데, 그런 단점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아파트 지을 때 이쪽에 창문 하나 더 내놨거든요. 환기 되게 잘 될 것 같죠? 이 자리가 소파 놓는 자리 딱 만들어 놓고 이쪽에 다 티비 설치하고, 그리고 바로 옆쪽에 주방이 있어요. 여기도 냉장고 양문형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 장이 짜져 있어요. 옵션마다 좀 다른데 가스레인지나 아니면은 추가로 인덕션 설치한 매물들 있습니다. 여기도 주방 창이 이렇게 어, 되어 있고, 여기 세탁실 바로 또 옆에 있어 가지고 우리 요즘 남편분들 설, 설거지하고 세탁 많이 하시잖아요. 아주 남편분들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동선으로 짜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안방이고, 방 구성은 A타입이랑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안방에도 욕실 있고 이쪽에 발코니 공간 있어요. 그리고 빨래 넣을 수 있는 빨래걸이, 이쪽에 있는 view도 아, 굉장히 좋네요. 이쪽 아파트가 한 팔 층 이상이면은 꽤 괜찮은 view가 나옵니다. 여기가 화장실.
거실 화장실에 이제 욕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로 거실 화장실입니다. 지금 영상이 약간 좀 어색하고 막 좀 그런데 지금 저희 과장님이 처음 찍어주시는 거라 그래도 <laughs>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이쪽이 작은 방인데 여기 작은 방은 아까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작은 방이랑 안방 화장실이 같이 붙어 있어서 벽이 돌출되어 있는데 이쪽 작은 방은 그런 부분 없어요. 옷장, 서랍 이렇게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역시도 앞에 가리는 거 없어요. 햇빛이 아주 쨍쨍하게 잘 들어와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또 작은 방이 있고요. 자, 역시 같은 오구 타입이라고 해도 아파트랑 빌라랑 크기랑 구조가 역시 달라. 이십사 평형 오구 타입, A타입, C타입 보여드렸는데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이 매물이 없을 것 같아요. 저희도 좀 보기 어려워 가지고 오늘 두 가지 타입 찍었거든요. A타입은 깊이가 깊고 C타입은 폭이 좀 좋아요. 무엇보다 여기 소파 놓는 자리에 창문이 있어 가지고 환상형의 장점을 그대로 가져올 수 있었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십사 평형 전세 매매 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좋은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